지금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왔는데 이제 바베큐 파티를 할 거라서 삼겹살이랑 음료수를 담아줄 이제 얼음들, 그다음에 마들렌 이거 하나 샀거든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얼음이 여기 가운데가 뚫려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이거 뚫어놔서 제가 들다가 얼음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문의를 했더니 뚫려 있는 거 아니라고 <laughs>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놀라가지고 어, 이마트 트레이더스는 올 일이 거의 없겠다. 어쨌든 이제 지금 오후 네 시인데 음, 저는 이제 친구들하고 영종도에 가서 바베큐 파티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럼 출발.
아, 왜 이렇게 크냐?
색감이 다 바뀐다 근데.
이게 눈으로 보는 건 달라. 오, 웅장하구만.
여기서 하나씩 가져.
근데 과자는?
어, 하나, 둘, 셋.
다시 나?
고.
아, 기타.
관.
기타관?
응.
설명서를 보자고. 아, 미친, 이게 뭐야.
안 들어와?
<laughs> 걔 병신 같은 거다.
되네? 안 들어오잖아.
<laughs> 개병신.
어디 들어와?
잘 봐.
귀엽네. 귀엽네.
스페셜 에디션. 와. 이게, 이게 구천구백 원이라고?
빨리 여기 잘해 그냥.
나이스 잘해 그냥.
장면 뒤져버려. 야, 나 진짜 반팔 리스펙. 근데 이게 좀 냄새가 심한데? 이게 씨발 허세 허세 닮은 이거?
아니 근데 진짜 안 추워.
존나 오들오들 떨고 있는 거 아니야?
나 같은 누나는 엄마랑 동생밖에 없어.
영준이 또 맘만 먹으면 바로 생기네.
다 그렇게 말해. 이해할 수가 없다니까. <laughs>
어우 야, 불 다시 떼인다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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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괜찮다게.
설거지 할 때도 이렇게 하라고.
저거야 그냥 이렇게.
아! 설거지 할 때도 물 아끼하게.
오.
참 생각해보면 참 일 박 이 일 사람들 어떻게 어
개고생한 거라 솔직히 방송에 나온 것만 그렇게 나온 거지 다른 스태프들은 뭐 시켜먹고 이러지 않았을까?
<laughs> 그랬겠지.
응.
근데 스태프들도 잘 못 챙겨 먹었을 것 같아.
맞아요.
아니 막 컵라면 먹고 막.
배고픈 이거 먹나?
와.
가만히 앉아 긴장하기에 홀로 있는 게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지.
이렇게 해줄까? 좋지, 그게 더. 이러면 안 틀리지.
홀로 있는 게 가만히 있는 게 어려운 일인가요? 홀로 있어도 같이 있어도 외로운 것 같아요. They will stop. 말하는 대로 생각한 대로 되는 것 아닌가요? 햇빛을 쬐고 숨 쉬어봐도 쉽지는 않네요. We will stop. And I'm gonna stop crying, stop feeling, stop thinking about you, my babe. 이제 그만 울 거야, 나 올 거야, 나를 좀 더 아껴줄 거야. And I'm gonna stop.
And I'm gonna stop. 홀로 있는 게 가만히 있는 게 어려운 일인가요? 홀로 있어도 같이 있어도 외로운 것 같아요. Did we stop?
오.
부끄러움이 성채 해가 저물고 그리고 앉아 밤이 깊어도 결국 너는 나타나지 않잖아. 거짓말 거짓말. 우 그대만을 하염없이 기다렸는데 우 그대 말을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나도 새하얗게 얼어버렸네. 랄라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. 어우 씨발, 야 너무 춥다.
인정?
야 가자 이거. 뒤지겠다.
아, 중간에 망했네. 이건 소장용이다.
아 추워.
뒤지겠다, 뒤지겠어.
고생하셨습니다.
재밌었다.
아 잘 놀았다.
잘 놀았지?
야 이거 날씨만